안녕하십니까, 김대입니다. 오늘은 체외충격파 치료에 있어서 특히 포커스 타입, 즉 집중형 치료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 그리고 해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흔하지는 않지만은 방사형 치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증상 호전을 보이던 환자에게 집중형 치료 시에 다시 증상이 악화되는 또는 치료 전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증상이 되돌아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아마 방사형 치료를 통해서 신장된, 즉 스트레칭된 근육이 집중형, 집중형 치료에 의한 자극으로 다시 수축을 하게 됨으로써 증상이 재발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어 제가 기존에 많이 올려드렸던 대퇴 이두근, 즉 햄스트링 치료 환자에서 자주 나타나는데요. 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은 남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집중형 치료에 좀 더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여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 방금 말씀드렸던 방사형 치료의 효과를 보이다 집중형 치료를 한 후에 증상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경우는 뭐 특별하게 환자에게 다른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집중형 치료를 하지 마시고 방사형 치료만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일 아픈 데가 어디예요?
제일 아픈데요?
가장 아픈 데. 네.
여기 그 그때 골반 쪽이요.
골반 쪽이요.
예.
음. 이쪽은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여기 눌러서 아프진 않고요.
거기는 괜찮아요. 예.
주로 이, 이, 이 선으로 이렇게 아프시죠?
예, 거기는 아까 처음 만나셨던 거예요.
음. 치료할 테니까요. 아프시면 또 말씀하세요.
예.
조금이라도 아픈 데가 있으면 말씀하셔야 돼요.
예, 거기 아파요.
여기요.
예.
계속 아프세요?
예.
여기는요?
거기도 아파요.
조금이라도 아프면 말해야 돼요.
네, 거기요.
여기요?
네. 아, 아,
많이 아파요, 여기?
네, 거기 많이 아파요.
겉에서 아파요? 저 속에서 아파요?
둘 다 아파요. 안쪽에서도 아프고.
이거, 이거 조금 잡아볼까요?
아, 거기요.
여기요?
네.
이렇게 너무 아파요?
네.
많이 아파요, 여기?
네.
좀 더 편해진가 보세요.
네.
한번 쭈그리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좀 더 가벼워진 느낌이 있어요.
네, 가요.
음. 만약 그러한 문제가 발생을 했다면은 환자분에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을 잘 설명을 해드리고 집중형 치료가 환자분에게 맞지 않은 것 같으니 방사형 치료만을 하시자고 안심을 시킨 후에 치료를 삼 회 내지 오 회 더 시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